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 모든 피조물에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오래된 기계는 낡고 고장이 납니다. 사람은 늙고 약해지며 죽음을 맞이하게 되고 자연은 영원한 것 같지만 언젠가는 변화와 소멸을 겪게 됩니다. 이 땅에 영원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역시도 끝이 존재합니다. 이 세상이 낡고 수명이 다해서 그러한 종말을 맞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종말의 때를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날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문 앞에 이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리고 성경의 마지막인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에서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말씀으로 성경에 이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고백으로 마쳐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은 종말의 때를 기다리며 사는 사람들이고 그때를 준비하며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종말을 기다리는 성도의 자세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떠하신가요? 우리는 마지막 때에 주 앞에 서게 될 날을 기억하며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십일 장 오 절부터 이어지는 종말에 대한 예언의 실제적인 결론 부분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마지막, 제자들을 향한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마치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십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가르침의 마지막 부분, 그 결론 부분으로서 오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주목할 점은 이 말씀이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 같이 육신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혹은 종말에 대한 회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제자들을 향해서 이 말씀을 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너희는 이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쫓고 있는 자들에게 이 경계의 말씀, 세상적인 위험들을 지금 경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까닭은 연약하지 않은 성도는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우린 늘 죄에 노출되어 있고 은혜를 받았다라고 감사하지만 이내 곧 돌아서면 죄를 짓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곳곳에서 그러한 신뢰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줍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다라고 평가를 받으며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는 그러한 복된 은혜를 받았지만 홍수 이후에 술에 취함으로써 넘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자취를 따른 자들의 조상이다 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두려움 때문에 아내를 누이라 속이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롯은 소돔에 거할 때에 소돔 땅에 거하는 백성들과 같은 죄를 짓지 않았지만 소돔에서 구원을 받은 이후에 동굴에서 자신의 딸들과 죄를 범하게 됩니다. 모세는 온유한 자다 불렸지만 혈기를 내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평가를 받았지만 살인과 간음 등의 온갖 죄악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한 성경의 신뢰들은 주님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얼마나 연약한 자들인가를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하신 말씀을 우리는 경계하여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 단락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와 두 번째 교훈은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가, 이걸 말씀해 주시고, 세 번째 교훈으로는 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가 말씀을 하십니다. 먼저 우리가 가져야 될 첫 번째 자세는 스스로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행동을 신중하게 하고 주의하라 명하십니다. 지뢰밭을 걸어가는 병사가 있다면 그 병사는 절대 뛰어가지 않습니다. 혹여나 지뢰를 밟을까, 지뢰가 나타나지 않을까 조심하고 또 조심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러한 자세를 말씀하십니다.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할 것이니 주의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야생동물은 사람들만큼 아이큐가 높지 않지만 반대로 굉장히 예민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새를, 비둘기를 한번 잡아보려고 이제 바구니를 이렇게 세워서 막대기를 세워두고 거기에 이제 줄을 매단 다음에 거기에 쌀을 뿌려두고 줄을 잡고 이제 기다렸습니다. 근데 새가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절대 안, 한 마리도 안 왔습니다. 가까이 오지도 않았습니다. 그 많던 새들이 어디 갔는지 한 마리도 잡히질 않았습니다. 야생동물들은 굉장히 예민하고 신중합니다. 그런데 전문, 그런 동물들을 전문으로 사냥하는 사람들은 동물들이 자주 가는 길목을 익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흔적, 사람의 냄새를 다 지운 다음에 덫을 설치해놓고 매우 오래도록 기다립니다. 그것이 하루든 이틀이든 삼일이든 일주일 몇 달 동안 그렇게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긴장을 푼 짐승이 그 덫에 가까이 오는 그 순간에 순식간에 그 동물을 낚아챕니다.
그러니까 덫은 미리 경고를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의 날을 덫으로서 비유하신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갑작스럽고 예상치 못한 때에 갑자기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이와 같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무감각해져 있을 그때에 주의 날이 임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말씀에서 뜻밖에라는 말씀을 사용하심으로써 그 심판이 급작스럽게 임한다는 것을 표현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둔하여져 있으면 주의하지 않고 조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들의 영적인 감각을 둔하게 만드는 것들, 그 세 가지를 지적하십니다. 그것은 방탕함, 술 취함, 생활의 염려입니다. 첫 번째로 방탕함은 쾌락에 빠져 사는 삶을 의미합니다. 방탕함의 어원 자체는 이렇게 술을 마셔서 이렇게 머리가 흔들흔들 거리는 그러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근데 본문에서는 단순히 술 마셔서 취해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방탕함은 쾌락과 욕망을 쫓아 살아가는 자세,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술, 성, 허영, 사치 모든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신들의 즐거움, 쾌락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들은 우리가 조금만 눈을 돌리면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늦은 밤에 대학가나 번화가에 가면은 술에 취해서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유흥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에스엔에스에 보면은 자신의 외모와 재력들을 과시하는 사람들이 차고 넘칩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나만 불행한 것 같고 나만 못 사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외에도 도박, 핸드폰, 마약 등에 중독되어서 자기 쾌락을 그렇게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방탕함은 개인의 문제만으로 그치지 않고 공동체에 해를 가하기도 합니다. 자신의 욕심, 자신의 그러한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공동체를 분열시키기도 하고 자신의 성정을 절제하지 못함으로써 또한 행동하면서 당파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절제하지 못하고 자신의 기분에 따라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결국엔 자기 쾌락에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방탕함의 예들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자세는 술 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서 술을 마시지만 주된 이유는 의존성입니다. 그래서 술에 의존해서 자신의 슬픔을 이기려 하고 술에 의존해서 용기를 내려 합니다. 그러니까 술을 마시면 평소에 하지 못했던 말, 평소에 하지 못했던 행동을 거리낌 없이 사람들은 합니다. 그래서 술을 의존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보다 술의 응답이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잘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술은 마시면 즉각적으로 반응이 옵니다. 즉각적으로 행동할 수 있죠. 그래서 술 취함과 방탕함은 비슷한 듯 하지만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는 그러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 취함 외에도 만약에 돈을 의존한다면, 사람을 의존한다면 그 역시도 본질은 같다라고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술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술 마시는 사람들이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통제력을 상실한다는 것입니다. 술에 의존해서 새로운 힘을 얻고 술에 의존해서 위로를 얻으려고 하는데 정작은 자기 자신을 절제하지 못하고 통제하지 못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은 외부의 감각에 무감각해집니다. 그래서 술 취한 사람을 이렇게 걸어가라 라고 하면 똑바로 목표를 향해서 걸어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술 취한 사람들은 어디서든 잘 잡니다. 길거리에서도 잠들고 추운 날씨에서도 이렇게 잠이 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깨우고 집이 어디세요 선생님, 집에 들어가셔야 하지, 들어가셔야죠 해도 정신을 못 차리고 계속해서 자는 것이죠. 근데 전쟁에 나간 사람들이 매일같이 술을 마신다면 어떡할까요? 적이 오는지 감시해야 될 보초병들이 술을 마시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전쟁에 패배하고 목숨을 잃을 것입니다. 술 취함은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을 무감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무뎌지게 만들고 통제력을 상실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징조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거듭해서 상기시키고 가르치시지만 무뎌진 마음은 그것을 듣지 못하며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생활의 염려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세상 걱정에 사로잡혀서 노심초사하고 전전긍긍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가족들과 자식들을 잘 부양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들에 우리는 빠져 살아가곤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보면은 미덥지 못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 밥이라도 벌어먹고 살 수 있겠어? 라는 말들을 우리는 듣고 또 하면서 살아가곤 합니다. 물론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는 것은 맞지만 지나친 염려로 인해서 결국엔 세상 것인 것을 추구하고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보다 내가 해야 될 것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염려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결국 염려는 신뢰와 반대되는 말임을 보게 됩니다. 염려하는 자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한 자는 염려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근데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한 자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나가서 공중의 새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가서 들판의 꽃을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것들도 하나님 내가 먹이시거늘, 하나님께서 먹이시거늘 하물며 하늘의 아버지인 너희들을 먹이지 않겠느냐, 책임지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가진 그러한 세상의 염려, 그것들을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바꿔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종말을 준비한 자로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계속해서 염려에 빠져 있는 자, 그것은 합당하지 않다라는 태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스스로 조심하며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대비하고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에 보시면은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니라. 너희들도 예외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제자라고 해서, 성도라고 해서, 나그네 교회에 속해 있다고 해서 어떻게든 되겠지, 주의 나라에 들어가겠지, 이런 마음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 폭발 훈련에서 이렇게 복음 제시를 할 때 처음 만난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만일 오늘 밤 당신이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으십니까? 이 질문을 하게 되는데 저는 이 질문을 조금 바꿔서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만일에 오늘 밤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오늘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의 재림을 기다리라, 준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주시는 교훈은 기도하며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 말미에 보시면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종말에 대해서 교훈할 때 주로 말씀하시는 것이 깨어 있으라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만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깨어 있으라는 것은 절대로 잠을 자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어떻게 잠을 자지 않고 버틸 수 있는 육체가 있나요? 육체적인 몸은, 육체는 잠을 자야 됩니다. 여기서 말씀하신 잠을 자지 말라는 것은 영적인 경계, 영적, 영적인 각성, 그러한 자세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대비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으라는 것이죠. 소방관 분들을 보면은 늘 출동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라면을 먹으려 하다가도 출동벨이 울리면 뛰쳐나가고, 또 쉬려고 하다가도 출동벨이 울리면 언제든 뛰쳐나갑니다. 그 순식간에 채비를 해서 이렇게 출발 준비를 마치죠. 근데 만약에 출동벨이 울리고 있는데 이거 한 젓가락만 먹고요 <laughs> 라고 하는 사람은 이 소방관으로서의 자질이 잠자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는 것은 이런 영혼의 문제를 말씀하십니다. 영혼이 각성되어 있고 대비하고 있어서 언제든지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반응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열 처녀 비유가 나오는데 다섯 명의 처녀는 신랑이 금방 올까 하여서 기름을 준비하지 않고 기다립니다. 반면에 다섯 명의 처녀는 혹 신랑이 늦게 올까 하여 추가적인 여분의 기름을 준비해서 기다립니다. 그래서 금방 오겠지 생각했던 처녀들은 신랑이 더디 오자 그 기름이 다 타, 타버리고 이제 불을 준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름을 준비하러 간 사이에, 그 사이에 신랑이 와서 다섯 처녀들만 그 신 결혼잔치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말씀을 통해서 깨어있어야 된다, 준비해야 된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거듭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깨어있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깨어있을 수 있는 구체적인 한 가지 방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항상 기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내가 깨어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구체적인 모습이고 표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고 세상의 유혹과 염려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는 얻곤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기도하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는다면 세상의 유혹과 염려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어떠한 기도로서 주 앞에 자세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는 돌아봐야만 합니다. 기도 없이 깨어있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 없이 영적인 승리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셨습니다. 세례를 받으실 때 기도하셨고 새벽이 밝기도 전에 한적한 곳으로 가서 기도하셨으며 열두 제자를 택하시기 전에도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실 때에도 기도하셨고 변화산에도 기도하셨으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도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고 십자가에 달리신 그 상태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렇지 예수님께서는 일상적인 삶에서 중요한 사역을 앞두고 지속적으로 기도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셨다면 하물며 우리는 그 이상으로 주 앞에 기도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요? 성경은 쉬지 말라, 항상 기도해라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그냥 늘 중얼중얼중얼 이렇게 기도하면서 살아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기도하라는 것은 늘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향해서 늘 열려있는 자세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시작할 때 직장 생활 중에 어디서든지 주 앞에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대사회에서는 점점 이러한 일들이 줄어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 과거보다는 삶이 윤택해진 것은 맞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육 일 동안 출근하고 육 일 동안 등교를 했는데 지금은 오 일 동안 출근을 하고 오 일 동안 등교를 합니다. 하루의 시간이 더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챗지피티에게 질문하면 순식간에 답을 정리해서 답을 주고 심지어 과제나 업무까지도 정리해줍니다. 설교문이나 기도문까지도 써준다고 합니다. 빨래는 건조기에 넣어두면은 알아서 말려주고 설거지는 식기세척기에 넣어두면 알아서 설거지를 합니다. 분명 우리는 과거보다 여유 있고 윤택한 삶을 살고 더 많은 개인적인 시간을 소유하며 살아가곤 합니다. 근데 반면에 우리들의 경건함은 어떠한가요? 우리의 경건 생활은 점점 더 쇠퇴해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기도하지 않습니다. 일하는 시간이 줄었다고 해서 그 시간을 경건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교회의 전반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과거에는 교회 안에 여러 모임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예배가 아니더라도 교회를 중심으로 하는 모습들이 주중에 여러 가지가 있어서 교회 안에 늘 북적북적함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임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연스러운 것인지 혹은 세상 문화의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것은 좋은 현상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과 관련해서 어떤 학자는 마귀가 일하는 방식을 바꿨다, 그렇게 설명하기도 합니다. 과거에 성경에서 이제 귀신 들림으로 인해서 그 포악함을 드러내고 기이한 행동을 함으로써 마귀가 사람들을 두렵게 하였는데, 지금은 그러한 노골적인 방식이 아니라 교회의 세속화가 물들게 하는 방식으로서 교회를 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만든다. 그렇게 해서 우리를 미혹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는 과거와 달라진 모습 속에서 교회가 혹 영적으로 잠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스스로 조심해라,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이 두 가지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왜 이러한 교훈을 주고 계시는 것일까요? 삼십육 절 상반절에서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두 가지로 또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장차 올 모든 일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장차 올 일은 무엇이고 또 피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장차 올 모든 일은 이십일 장의 전반부에서 말씀한 모든 종말의 때의 징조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일 장에서 미혹하는 자가 많아진다, 난리와 소요가 많아진다, 성도들이 재판장에 넘겨지고 부모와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으며 팔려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당하는 환난과 고난, 이것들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피한다는 것은 그것들을 이렇게 면해야 된다, 제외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도가 환난으로부터 면제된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오히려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보시면은 너희의 인내로 영혼을, 너희 영혼을 얻으라, 인내로서 영혼을 얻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점에서 피하라 라는 것은 인내해야 된다, 인내로서 인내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된다라는 그러한 의미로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방탕하지 않아야, 술 취하지 않아야, 생활의 염려에 빠져있지 않아야 인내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기도해야 인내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고 그것을 능히 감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기록된 다니엘의 모습은 이러한 예를 잘 보여줍니다. 다니엘을 시기했던 사람들이 일어나서 삼십 일 동안 왕의 다른 것들에게 절을 한다면 그 자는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십시오라는 조서를 전국에 반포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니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그가 전에 하던 대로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알고 있었고 그렇게 한다면 사자굴에 던져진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전에 하던 대로, 습관대로, 영적인 그 규칙대로 나아가서 기도합니다. 그런 점에서 다니엘은 깨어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은 잠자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다니엘이 깨어있다고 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이 면함을 받지 않았습니다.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하지만 그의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의 모습 속에서 그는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인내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었고, 그러함에도 자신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져서 자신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니엘이니까 그렇게 했지요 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유를 설명할 수가 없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장차 올 모든 일들이 두렵게 할 만한 일이기에 충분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것들을 인내하고 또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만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훈을 주신 두 번째 이유는 인자 앞에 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의 그 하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서게 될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하나님 앞에 능히 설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모세도 삼손의 부모도 이사야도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섰을 때에 다 그 앞에 엎드려집니다. 신약 성경도 같은 말씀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깨달은 베드로는 그 앞에 엎드려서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그렇게 외칩니다. 주님의 거룩하심과 영광, 의로우심 앞에 어느 사람도 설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요즘에 읽는 새벽 매일성경 본문에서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왕의 명령, 앞, 명령 없이 자신의 힘으로 스스로 나아갔다가 그 앞에서 죽임을 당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삼 일 동안 금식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란 이후에 왕 앞에 조심히 나아갑니다. 그리고 왕이 귤을 내밀어 주었을 때 그의 생명이 해함을 받지 않고 어, 나, 구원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 속에서 이 땅의 왕도 그 왕의 영광과 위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그 앞에 함부로 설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왕이신 그 하나님 앞에 피조물인 우리가 또 죄인이었던 우리가 나아간다는 것은 완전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인자 앞에 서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거룩함, 의의 빛, 그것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변하지 않고 동일합니다. 모세가 봤던 하나님의 영광, 이사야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도 인자 앞에 섰을 때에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앞에 당당히 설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까닭은 우리가 의의 옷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소유하셨던 그 의, 그 영광, 그것들과 동일한 의를 우리가 똑같이 갖춰 입고 주 앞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의의 전가다라고 표현을 하죠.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열방을 심판하실 때에 우리는 다 주님께서 입혀주신 그 의로운 옷을 입고 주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과 같은 성질의 그 의의 옷을 입고 있으니 결코 두려워하거나 떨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앞에 서도록 어떤 공로나 행적을 쌓으라가 아니라 너희들이 주 앞에 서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날을 기억하며 의의 옷을 입은 자로서 지금을 살아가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로 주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서는 것이니 우리가 은혜 받은 자로서 주 앞에 설 날을 기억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지금 깨어 있어야 하고 지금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영적으로 민감해야 합니다. 단순히 도덕적인 열심이나 각성, 그런 자세로서 살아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힘, 우리들의 의로움으로서는 마지막 때를 준비할 수 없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기-, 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기도하는 것으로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질문을 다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주의 재림을 기다리는 여러분들의 자세는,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떠하십니까? 종말을 기다리는 우리들의 믿음이 삶에서 나타날 수 있어야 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에게 힘과 은혜를 날마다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